베를린 중심가 새벽 7시 흰 천으로 덮인 평화의 소녀상이 트럭에 실려 사라졌습니다. 5년간 전 세계 인권과 평화를 상징하던 조형물이 일본의 압박 아래 결국 철거됐습니다. 2020년 9월 시민단체 주도로 베를린 미테구에 세워진 이 소녀상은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니었습니다. 전시 성폭력, 특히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의 역사를 알리는 기억의 상징이자 평화교육의 장이었습니다. 독일 학생들과 시민들은 소녀상 앞에서 인권과 전쟁의 교훈을 배우며 역사는 반복되어선 안 된다는 다짐을 남겼습니다. 홀로코스트를 반성하고 평화를 추구하는 독일 사회에서 소녀상은 보편적 인권의 가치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이곳을 방문했고 시민들은 꽃을 바치며 묵념했습니다. 소녀상은 살아있는 역사 교육의 장이었습니다. 철거의 직접적 이유는 임시 설치 기간 만료였습니다. 하지만 베를린 의회는 여러 차례 영구 존치 결의안을 통과시켰고 좌파당, 녹색당, 사민당 의원들이 초당적으로 보존을 요구했습니다. 법원이 효력정지 가처분을 기각하자 불과 사흘 만에 미테구청은 철거를 강행했습니다. 새벽에 경찰 25명과 철거 인부가 투입됐고 달려온 시민들은 경찰에 저지당했습니다. 이번 철거는 단순한 행정조치가 아니었습니다. 일본 외무성이 독일 측에 지속적으로 압력을 가해왔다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일본은 설치 단체의 신뢰성을 공격하고 독일과의 경제협력을 언급하며 압박했습니다. 베를린 시장이 일본 외무상을 만난 자리에서 소녀상 문제 해결을 약속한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일본은 왜 이렇게까지 소녀상 철거에 집착할까요? 소녀상 하나하나가 일본의 과거를 상기시키고 전 세계에 그 역사를 알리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1990년대 이후 표면적으로는 역사를 인정하는 척하면서도 실제로는 그 기억을 지우려고 집요하게 압력을 가해왔습니다. 독일 좌파당과 시민단체는 일본 정부의 압력에 독일 행정이 굴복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국 정치권도 반발했지만 정부의 실질적 대응은 부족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현재 세계 곳곳에는 30여 개의 평화의 소녀상이 있습니다. 일본은 각국 지방정부에 항의문을 보내고 외교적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이번 베를린 철거는 역사 지우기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철거된 건 동상 하나가 아닙니다. 그 자리에는 시민들이 남긴 국화꽃과 종이에 적힌 문장이 있습니다. 기억하지 않으면 다시 반복된다. 소녀상은 사라졌지만 그 의미와 역사적 상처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베를린 시민들은 소녀상 재설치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것입니다. 현재 상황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